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유월 정기 캠페인을 시작하는데, 어, 우리가 산불 예방을 주 목적으로 우리 회원들이 산림청장이 발행하는 신분증을 가지고 치사행위나 담배 피우는 사람이나 또 그 쓰레기 소각이나 논두렁 태우기나 이런 걸 우리가 제지하고, 또 산림 훼손하는 것도 우리가 반드시 제지하고 또 그런, 어, 임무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임무가 중차대한데도 불구하고 자기 소임을 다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산림청 신분증을 어, 신청하지 않은 분은 빨리 신청을 해 주셔가지고 개개인이 등산을 하면서 어떤 문제를 지적을 하면은 시비거리가 되기 때문에 신분증을 반드시 소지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네들이 다 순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솔선수범해서 빨리빨리 그 제도적으로 그 신분증을 발급받아서 시행하기를 바라고, 오늘도 그 밥차를 가지고 야외에서 그 소풍 겸 이렇게 해서 그 식사를 할 예정인데, 여러분 그 한 시간 반 동안 그 산지 정화 활동, 산불 예방 캠페인, 그 다음에 전단지 배포 이런 게 좀 열심히 어, 활동을 좀 해주시고, 어, 다음부터 우리가 그 체계적으로 점점 그 회원들 숫자가 많이 늘어나니까 좀 질서를 좀 잘 지켜서 이렇게 그 임해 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 즐거운 그 산지 정화 활동에 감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알려주신 인원에 한해서, 인원에 한해서 오늘 모든 것이 지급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국장님께서 각 지부의 인원 파악이 안 되시면은 본부에서 나가는 모든 유인물이라든지 이러한 비품에 대해서 일체 예외 인원은 수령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무국장님들의 역할을 분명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산행에 앞서서 먼저 산림, 아, 저기 산행국장님으로부터 오늘 코스와 일정에 대해서 말씀 듣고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행국장님.
마이크 안 크게 할게. 그, 요 내원정사 절 있죠? 요 뒤로 해가지고, 요렇, 내원정사 절 앞으로 안 가고, 요 바로 옆에 길이 있습니다.
네.
요로 해가지고 저 위에 무궁화동산이라고 있어요. 그걸로 해가지고 청소년 수련장으로 내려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렬로 좀 줄을 잘 서시갖고 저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시월 달에 진행되는, 시월 달에 진행되는 산림문화교류 협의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각 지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사업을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무국장님들 빨리 수령하시고, 어, 약 오 분 후에 산림국장님을 선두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모이자 모이자 아침에 나라에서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 나라는 이웃처럼 나라와 나라는 가족처럼 모두가 하나로 이어진 거 오 서울 코리아. 찬란히 떠오른 햇빛 아래 언제나 이 땅은 아름답고 지구의 미래는 밝아온다. 오 서울 코리아. 저 푸른 하늘에 나부끼는 깃발은 세계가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손길. 모이자 모이자 아침에 나라에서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
너무 딱 붙어.
언제는 바람자 강변을 나 홀로 걸어서 길 잃은 사슴처럼 저 강만 바라보았소. 강 건너 저 끝에 있는 수많은 조약돌처럼 당신과 나 사이에
그게 죽 먹고 하는 소리를 하지 말고, 예, 밥 먹은 소리로 좀 깡깡하게 하세요. 다시.
말들보다 미워했던
자, 회장님 구하겠습니다.
산불 예방은 지금부터, 산불 조심은 나부터, 우리의 산은 내가 지킨다.
우리가 다시
자, 산불 예방아! 지금부터 산불 조심하! 우리의 산은
내가 지킨다!
한 번 더 합니다. 자, 우리의 산은 내가 지킨다. 한 번 더 합니다. 우리의 산은
내가 지킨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 각 지부별로 회장님 모시고
자, 우리의 산은
당신과 나는
우리의 산은
예.
우리의 산은 우리의 산은 우리의 산은 우리의 산은.
사랑했던 말들보다 미워했던 날이 더 많아. 우리가 다시 저 강을 건널 수만 있다면 후회 없이 후회 없이 사랑할 텐데. 하지만 당신과 나는 만날 수가 없기에 당신이 그리워지면 저 강이 야속하다오. 당신이 그리워지면 저 강이 야속하다오.
정들은 많은 벗들과 낯익은 주위의 모습들, 헤어져야 하는 이 시간 서로 아쉬운 마음이지만 지난 날 생각해보면 어떻게 살아왔는지 떠오르는 추억들 속에 이제 새로운 세상을 향하네. 허나 친구여 잊지는 말자. 우리 가는 길 서로 다를지라도 자유와 평화를
자, 됐습니까? 다 보입니까? 자, 찍겠습니다.
자, 구호, 자,
회장님, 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영원토록 변치 말자고.
자, 구호 한번 외칩니다. 우리의 선언! 내가 지킨다! 자, 우리의 선언! 내가 지킨다!
또 하나의 시작을 위해 우리 함께 마주 잡은 손, 희망에 찬 새날을 위해 이제 힘찬 발걸음 딛자.
자, 우리의 선언! 내가 지킨다!
이 세상 살다가 보면 거친 파도 헤치다 보면 구름 저편 어딘가에는 푸른 하늘이 기다릴지니 우리들 마음과 마음 고이 고이 담아 먼 훗날 생각해보면 변치 않은 흑백 사진이리요. 자칫 무여 잊지는 말자. 우리 가는 길 서로 다를지라도 자유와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 영원토록 변치 말자. 또 하나의 시작을 위해 우리 함께 마주 잡은 손 희망에 찬 새날을 위해 이제 힘찬 발걸음 딛자.